국내에서 프리미엄 럭셔리 세단의 정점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브랜드가 친환경 트렌드와 맞추어 첫 전기 차량을 출시를 하였습니다. 아직 출시 후 장기간 전체적인 평가를 많이 듣지는 못했지만 이번만큼은 모두들 입을 모아 극찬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번 이지팔십은 최신에 활용된 이지엠피 플랫폼 운영 방식이 아닌 기존 지팔십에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서 제작된 리튬, 이온, 폴리머 배터리가 장착됩니다. 전륜과 후륜에 각각 백삼십 킬로와트의 두 개의 듀얼 모터가 장착되어 사륜 구동 시스템을 이루고 있으며 전비, 즉 연비율에 좋은 회생제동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차체 중량과 크기가 있기 때문에 사백이십칠 킬로미터를 달린다고 하는데 속은 역시 실제로 까봐야 되겠죠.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제네시스만의 가지고 있는 특유의 럭셔리함, 고급스러움이 돋보입니다. 전면부 라디에이터 그릴은 전기차와 어울리는 G 매트릭스 패턴 디자인이 적용되며 그릴 속에는 센서와 카메라, 브이티엘 배터리 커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존 프론트 범퍼 하단 디자인은 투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이지팔십은 도장면과 동일하게 설정하여 매끄러움을 보여주고 있어요. 기존과 동일한 헤드램프 디자인이지만 개인적으로 역대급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과연 이걸 뛰어넘을 수 있는 헤드램프 디자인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맴돌 정도니까요. 또한 이지팔십만의 특별한 십구 인치 터빈 형상의 전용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총 열 가지 컬러로 구성되며 마티라 블루 신규 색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옵션가는 육십만 원인 걸로 알고 있어요. 내부 디자인은 전기차의 친환경적인 이미지와 피이티 재활용 소재들이 변경되었는데요. 센터 콘솔 쪽을 보시면 forged wood garnish가 추가되었습니다. 전기차의 방향성을 위해서 변경을 한 것 같은데 소비자는 사실상 좀 더, 조금 더 좋은 고급 소재를 원하거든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메인에는 십사 점 오 인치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구성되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음성인식 차량 제어 탑재와 더불어 그립감도 좋으며 손쉽게 조작 가능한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근데 가니쉬 때문인지 몰라도 살짝 이 부분은 너무 올드하지 않나.
이 뭔 개소리야!
제네시스가 정말 럭셔리 브랜드라고 느끼게 해주는 부분이 예를 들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체도 내비게이션 정보와 연동되며 사소한 부분, 퀄리티까지 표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석은 천연 염료인 나파 가죽 에르고모션 시트가 구성되어 있으며 주행 모드에 따라 인체공학적으로 최적의 포지션을 잡아줍니다. 시트 색상은 Obsidian Black, Havana Brown, Forest Blue, Glacier White 선택이 가능합니다. 저는 Havana Brown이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시는 최고의 시트 색상은 무엇이라 생각하나요? 또한 후진 중 충돌 위험 시 제동을 도와주는 후방 교차 충돌 방지, 후진 시의 사고 예방을 위한 후진 가이드 램프, 후방 모니터 등등 안정성까지 모두 꽉 잡고 있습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전기차는 엔진 구동음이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주행 중에 타이어와 노면이 닿는 부분이 상당히 예민하게 느껴지게 되는데요. 주행 중에 노면 소음이 최대한 덜하도록 저감하고 실내 정숙성을 향상시켜주는 Active Road Noise Control이 장착되며 전방 센서 및 카메라로 노면 상태를 인식하여 서스펜션의 감쇄력을 자동으로 조절하며 운행하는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번 이지팔십은 후륜구동과 사륜구동 중 선택할 수 있는 내연기관과는 다르게 사륜구동 단일 트림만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저도 처음엔 뭐야 이거 의아했지만 여기서 한번 놀랬어요. 후륜과 사륜을 상황에 따라 능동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disconnector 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전기차에겐 불필요한 동력 손실을 최소화하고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하는 시스템이죠. 태양열 에너지 충전이 가능한 썬루프, solar roof 추가 옵션을 할 수 있으며 연간 천백오십 킬로미터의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지팔십 시리즈는 오히려 썬루프를 없는 걸 선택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가격은 팔천이백팔십일만 원 사륜구동 단일 트림으로 출시되며 모든 추가 옵션을 구성하면 일억 원을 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비싸네요. 응. 비슷한 성능을 발휘하는 지팔십 삼 점 오 터보 에이더블유디 모델에 비해 무려 이천만 원이나 더 비싼 가격인데요. 물론 보조금과 동시에 세금 및 소모품 유지비용 측면에서 확실히 금액 절감이 되기는 하지만 소비자들의 반응이 궁금하긴 하네요. 과연 어느 정도의 실적을 거둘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이번 EG80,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번 차량은 어떤가요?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까요?